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누가복음 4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8절과 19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으신 후 예수님은 광야 시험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겨내시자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는데 성경은 얼마 동안 떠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사탄의 시험이 끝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넘어뜨릴 기회를 찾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향한 사탄의 공격과 시험이 이 정도라면 우리를 향한 사탄의 공격은 두말할 것도 없을 것입니다. 광야의 시험에서 돌아오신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모든 곳에서 예수님을 환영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기쁘게 환영할 것만 같은 회당에서 예수님은 배척을 받으십니다. 회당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강력한 곳일 것 같은데 오히려 그곳에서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으시고 심지어 생명의 위협까지 받으십니다. 그럼에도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곳, 병자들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은 치유와 회복의 기적을 통해 구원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앙은 결국은 승리하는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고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맞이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갖 시험과 시련에 맞설 때 결국은 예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시험에 맞서는 자세, 삶의 시험을 이겨내겠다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운명의 삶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적극적인 삶의 태도로 극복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우리 삶의 자리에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